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휴대폰으로 인한 목 옆 주름을 없애보는 테크닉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주무시거나 아니면은 휴대폰을 어깨와 턱 사이에 끼고 긴 장시간 통화를 하시면서 이 옆 측면에 있는 목빗근이라든가 아니면은 등세모근 중에서도 가장 상등세모근 때문에 얘네들이 단축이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얘는 위로 솟고 얘는 솟고 목빗근은 앞으로 잡아당기고, 그래서 마치 자라목 같이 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해당하는 그런 트리트먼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염증이 있거나 많은 노폐물이 쌓여서 이중턱이 되거나 아니면 목이 잘 짧아진, 단축이 되어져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시는 케어라고 하실 수 있고요. 일반 페이스 케어 하시면서도 틈새를 이용하셔서 그 고객님들의 니즈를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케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머리 쪽으로 혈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앞에 앞면에 있는 신경과 그 다음에 혈관, 이 부위를 많이 몰려 있는 데를 우리가 플루이드 이용해서 자극을 줍니다. 그래서 흡수를 시킵니다. 예, 플루이드를 잘 흡수를 시켜 주시고요. 혹시 귀와 앞선이 당겨져 있거나 주름이 깊으신 분들은 요 뒤에 파형 돌기를 이용해서 앞으로 당기면서 펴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있겠죠. 자, 한번 원장님들 다 가지고 계신 도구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 당겨줄게요. 자, 그리고 신장은 건강의 그 지표입니다. 보면 앞으로 엎어져 있거나 완전히 뒤로 제껴져 있으면 건강 상태가 좋지 않죠? 그래서 얘를 충분히 펴서 순환을 시켜줍니다. 모델은 젊으셔서 이제 건강하시고 귀도 이쁘시네요. 자, 이렇게 충분히 귀를 자, 앞으로 이렇게 살짝 밀어내시고 림프를 순환시킨 다음, 그 다음에 자라목을 만든다고 말씀드렸던 목빗근, 목빗근을 유양돌기 부분을 찍어서 돌려주시고 돌려주시고 그대로 빈 공간에 플루이드를 깊게 흡수시켜 주시고, 주름, 목빗근이 이어지는 곳에 지금 하는 겁니다. 자, 텐션감이 있고 단단한 데를 눌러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뒤 후두 경추 1번서부터 우리 흉추 7번까지 오는데 가장 주름이 많이 깊게 연결되어 있는 부위를 먼저 플루이드를 침투시켜 주십니다. 다음 찾아서 다음번 한 번 더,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 릴렉스 시킬 수 있는 플루이드, 그냥 리포라인, 에센셜 라인을 사용합니다. 자, 림프 순환을 시켜볼까요? 엘머니 샨테. 화면상 비춰질까요? 슬리밍하게 바뀌는 목선. 저는 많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보시기는 어떠신지 모르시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항산화 기능을 할 수 있는 오일이 있습니다. 그 오일을 이용해서 염증이라든가 이중턱이라든가 자란목으로 인해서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배출되지 못했던 그 쇄골과 그 다음에 우리 목 주변의 림프 이 부분을 충분히 마사지 해줘요. 테라피를 시행합니다. 제품을 깊게 흡수시켜 줍니다. 먼저 뒷목을 향해서 하나, 둘, 셋 해주시고 앞을 향해서 다시 하나, 둘, 셋. 자, 정 가운데 측면 쪽으로 올라오셔서 손을 양쪽으로 펴셔서 가지고 오고 귀 안쪽으로 훑어서 한 바퀴 오른손이 돌려서 배농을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반대손 하나, 둘, 셋. 자, 할게요. 엄지를 이용해서 붙어있는 근육과 근막을 풀어줍니다. 펴줍니다. 작은 꽃볼을 이용해서 돌려줍니다. 보시면은 더 단단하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위는 제품이 잘 흡수가 되지 않죠. 그래서 제품을 조금 더 깊게 용이하게 효과적으로 흡수시키기 위해서 이 부위에 도구를 이용해서 제품을 흡수시켜줍니다. 우리 모델분이 주름은 없고 약간 쌓여있는 편이라 하고 좌우 배출과 배출하지 못했던 부위를 한번 저희가 대칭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 잘 따라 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렵지는 않지만 영상을 계속 되돌려서 보시면은 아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목 푸는 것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